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온라인 수업으로 우리 미술사 수업을 할 거예요. 자, 여러분이 이 미술사에 대해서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모의고사 언어 영역, 뭐 비문학 지문 풀 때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요. 특히 비문학의 미술사 관련된 지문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오늘은 한국 미술사부터 먼저 볼 것이고, 어, 다다음 주에 또 원격 수업 할 때 그때는 서양 미술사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학교에 나왔을 때는 실기 수업 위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원격 수업이라고 해서 조금 대충 듣지 말고 미술사에 대한 지식을 좀 넓혀갈 수 있도록 하면 좋겠어요. 자, 우선 조선 초기부터 우리가 살펴볼게요. 조선 초기에는 어, 이제 우리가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오는 시기에 어, 이곽파 화풍이라는 화풍이 생기게 되었어요. 그게 무엇이냐 하면 어, 여러분이 중국 미술사에는 많이 지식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설명해 주는 걸 토대로 조금 지식을 넓혀갔으면 좋겠어요. 자, 중국의 미술을 거의 대부분 우리나라는 받아들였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 중에 이곽, 이곽파, 즉 이성과 곽희라는 중국의 작가가 있었어요. 그 작가의 이름을 따서 이곽파 화풍이라고 하는데 이 화풍을 그대로 어, 우리의 미술로 영향을 준 것인데요. 어, 지금 선생님이 여기 피피티에 조금 오타가 있어요. 지금 첫 번째 곽희 몽유도원도라고 되어 있죠. 이것을 안견의 몽유도원도라고 바꿔주세요. 어, 곽희에게 영향을 받은 화풍인데 선생님이 안견을 잘못 썼네요. 자, 안견의 몽유도원도입니다. 이 작품은 우리가 필수로 알아야 하는 작품이고요. 어, 몽유도원도라는 것은 이상향을 그린 그림이에요. 이상향인 무릉도원의 세계를 관념적으로 표현한 그림입니다. 자, 관념적으로 표현했다는 게 무엇이냐? 쉽게 얘기하면 머릿속에 있는 그냥 상상의 세계를 그림으로 그렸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실경산수 이런 것은 실제로 존재하는 경치를 그린 그림을 말하는데, 관념산수란 머릿속에 있는 그런 관념적인 세계를 그림으로 보지 않고 그린 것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 작품은 보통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보통 중국 그림들을 보면 우측에서 좌측으로 그림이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어, 조선 초기 안견의 몽유도원도는 좌측에서 우측으로 대각선으로 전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여기에 그림은 다, 그림에는 다 나오지 않았지만 좌측에, 좌측 머리에 안평대군이 쓴 발문, 그것을 바로 송설체로 쓴 발문과 그리고 이십 인의 당대의 고사들이 제찬을 써가지고 총 스물세 편의 찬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작품의 기법은 어, 기법이라고 하면은 어떤 그림을 그릴 때 내가 어떻게 그림을 그렸는지, 어떤 기법이 들어가 있는지를 말하는데, 기법으로는 침형세수라는 것과 치형 돌기, 그리고 공필법이 사용이 되었어요.
자, 치명세수라는 거는 지금 그림에 보면 저 뒤편에 이렇게 세로로 그리, 그 먹이 그어진 부분이 보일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날카로운 선을 그린 것을 말하고, 치형 돌기라는 것은 귀괴한 암산 모양이라고 적혀 있죠. 지금 여기에 그림에 어, 그림에 지금 암산이 보일 거예요. 그죠? 약간 우두투두한 암산이 보이죠? 그런 부분에 그린 것을 치형 돌기 기법이라고 해요. 그리고 공필법이라는 것은요, 어, 붓을 아주 작은 붓으로 여러 번 아주 천천히 그린 그림을 공필법, 세세하게 그린 그림을 공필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 그림을 보면 그런 것이 바로 티가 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안견은 어, 이각파 화풍의 영향을 받아서 안견파 화풍이라는 우리나라만의 독자적인 화풍을 개척을 합니다. 자, 그래서 북송의 곽희파, 아까 우리 앞에서 봤죠? 곽희의 영향을 받았다고. 곽희파 화풍을 토대로 우리 뒤에서 알아볼 마원과 하규의 마하파 화풍을 종합하여서 안견파 화풍을 창안하였어요. 그래서 이 안견파 화풍은 우리나라의 독자적인 화풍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왼쪽의 그림을 보면 사십팔 경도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그림은 지금 편파 이단 구도라고 되어 있어요. 자, 편파 이단 구도가 뭐냐? 지금 그림에서 보면 한쪽으로 쏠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어, 이것을 바로 편파되어 있다 해서 편파이고, 지금 앞에 큰 산과 뒤, 아, 앞에 큰 이 돌과 나무와 그리고 뒤에 지금 산들이 보이죠? 어, 앞에 있는 이 언덕은 어, 근경이라고 하고 뒤에 있는 산은 원경이라고 해요. 그래서 편파 이단 구도다. 편파, 편파적으로 치우쳐 있고, 그리고 근경과 원경으로 이 단으로 나뉜다. 그래서 편파 이 단 구도라고 해요. 자, 그래서 고원과 평원의 대조인데, 어, 앞에서도 선생님이 자, 그 작품을 찾아봤지만, 어, 지금 안견파 화풍에는 특히 고원, 올려다본 거, 그리고 평원, 이렇게 비, 이렇게 우리 시선으로, 평시선으로 보는 거, 이런 것의 대조를 알 수 있고요. 자, 그림을 살펴보면 지금 이렇게 앞과 뒤가 따로 나누어져 있으면서도 시각적으로 잘 조화를 이루고 있죠. 어, 그런 포인트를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불규칙하면서도 다양한 필선을 사용해서 산의 언덕은 농묵으로 가느다란 필선을 표현해서 계절의 변화를 표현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안견파 화풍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또 다른 마하파 화풍이라는 걸 봅시다. 우리 앞에서 지금 안견과 이성과 어, 곽희가 영향을 준 것을 곽희파 화풍이라고 했고, 지금 마하파 화풍 또한 중국의 화풍의 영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지금 자, 마원이라는 사람이 중국의 화가인데요. 마하파 화풍을 영향을 주었어요. 자, 이것에 영향을 받은 우리나라 작가는 이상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왼쪽에 있는 그림이 마원과 밑에 동그란 그림이 하규, 그래서 마하파 화풍이라고 하고요. 지금 오른쪽에 보면 이상자의 송활보월도라고 있죠. 어, 이상자는 바로 우리나라 사람인데, 앞에 나와 있던 안견파 화풍의 영향을 받지 않고 이 사람은 마하파 화풍의 영향을 받아서 그림을 그렸어요. 자, 그래서 이 송화보일도를 자세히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왼편 구석에 치우친 근경 중심의 일각구도라고 할 수 있는데, 자, 글자로 읽으면 아마 이해가 될 거예요. 왼편 구석에 치우쳐 있고, 그리고 근경, 가까울 근, 가까울 근경에 어, 나무가 그려져 있다. 그래서 바로 어, 근경 중심의 일각구도라고 하는 것이고요. 지금 소나무가 많이 굴곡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지금 밑에 어, 그림의 오른쪽 밑에 보면 인물이 그려져 있어요. 몰랐죠? 자, 인물도 그려져 있는데 인물에 어느 정도 비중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생략적인 원경 표현. 아, 여기도 오타가 있네요. 원경입니다. 원견이 아니라 원, 원경 표현에 그런 마하파 화풍처럼 지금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뒤편에 아무것도 그리지 않고 흐린 느낌 있죠. 어, 이런 것을 바로 영향을 받았다고 해요. 자, 근데 마하파 화풍에서는 돌멩이를 그림을 그릴 때 부벽준, 부벽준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도끼로 어, 이렇게 붓자국을 쓸어내리듯이 그림을 그리는 방법을 부벽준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그러면 영향을 받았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어, 이상자는 어, 자, 우리 한국만의 독자적인 특징을 살려서 중국의 부벽준은 받아들이지 않고 표현을 했다는 점, 이런 점이 아주 역사적인 의의로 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조선 중기로 넘어가 볼게요. 자, 조선 중기는 우리가 뭐, 어, 역사 시간에도 배웠을 수 있고, 그렇지만 조선 중기에는 내부적으로 당쟁이 끊이지가 않았어요. 어, 그리고 외부적으로는 뭐 임진왜란이라든지 정유재란, 병자호란, 정묘호란 등의 사 대 전란으로 인해서 매우 매우 정치적으로 혼란한 시기였어요. 자, 이렇게 정치적으로 불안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정치적으로 불안하게 되면 사람들이 다 도피하려고 하죠. 다 숨으려고 하고. 자, 그래서 어떤 그림이 그려졌느냐? 이것이 바로 중요한데, 어초문답. 음, 어초문답이라는 것은 어부와 초부가 서로 만나서 문답을 나누는 그림, 그리고 어부, 어부도 있죠. 어, 그리고 조어, 그리고 탁족, 탁족이라는 것은 발에, 발을 강가에 담그고 있는 모습. 그리고 관폭이라는 것은 폭포를 보고 있는 모습, 그리고 완월이라는 것은 달월을 따서 달을 바, 아, 어, 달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 이렇게 그림을 그린 것이었어요. 이런 것들이 바로 은둔생활과 관련이 깊은데요. 은둔생활이라는 것은 정치에 관여를 하지 않고 산속으로 들속으로 들어가서 은둔해서 그림만 그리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은둔생활과 같은 깊은 주제들이 자주 등장을 했어요. 자, 그래서 어, 조선 중기부터 제대로 이제 안견파 화풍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는데, 안견파는 뭐였어요? 그렇죠. 우리나라의 특징인 화풍이었죠. 아까 곽회 영향을 받아서 안견이 안견파 화풍을 창안했는데, 또 그것을 조선 중기에 받아들여서 안견파 화풍을 받아들인 사람들이라고 해서 안견파 화풍이라고 해요. 그 사람들은 지금 밑에 그림도 나와 있지만 안견이 있을 것이고 김시, 이정근, 이징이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중요한 그림인 이징 그림을 선생님이 다음에 보고 들어갈게요. 자, 이징이라는 사람의 니금산수도가 있습니다. 자, 그림을 보면 어, 앞에서 본 그림들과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일 수가 있죠. 어, 이게 바로 금니에다가 그림을 그린 거예요. 비단에다가 금으로 그림을 그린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 작품은 안견파 화풍을 계승을 하고 있지만 어, 이 작품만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작품이고요. 어, 이런 작품은 어, 진짜 수능 비문학 지문에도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안견파 화풍을 계승하고 있기는 하지만 우리 아까 안견파 화풍은 어땠어요? 옆으로 치우치는 편파구도였죠. 그런데 이 작가는 근경의 언덕을 지금 중앙부로 이동을 시켜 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아까는 편파구도였다면 이 작가는 중간에 지금 이 언덕과 산들이 보이죠. 어, 그리고 뒤에 산들을 아주 뭉게, 뭉게구름처럼 분산시키고 있는 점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뭉게구름 알죠? 음. 그렇게 그림을 표현한 점, 그리고 공간이 확산돼 보이고 오행감을 추구한 점에서 우리 이전의 작가들과는 아주 현저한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이 그림도 이렇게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 그리고 우리나라만의 독자적인 특징이 점점 반영이 되는 아주 중요한 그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조선 중기로 가면서 또 중국의 영향을 받은 화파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절파라는 화풍이에요. 자, 중국의 대진이라는 사람이 절파를 창시하고 이것을 바로 우리나라 중, 조선 중기 사람들이 받아들인 건데요. 지금 오른쪽, 아, 왼쪽 그림을 보면 대, 대진의 춘유만기도가 어, 우리나라 이정의 작가에게 영향을 주었고, 그리고 옆에 보면 장로의 어부도가 우리나라의 김씨의 그대로 영향을 주었다는 것을 알고, 알 수 있어요. 자, 절파 그림의 특징을 조금 보면 흑백 대비가 되게 강하다고 알 수 있거든요. 자, 앞에 작품들과는 다르게 지금 어때요? 조금 이렇게 강렬한 붓터치가 보일 거예요. 조금 더 세게 그림을 그린 듯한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것이 바로 절파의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선 후기로 가볼게요. 자, 조선 후기는 조선시대에서, 조선시대 미술 중에서 아주 부흥을 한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이유는 영정조 시대에 문예 부흥기, 즉 문화예술을 부흥시키자라는 그런 운동으로 인해서 실학이 대두하게 돼요. 자, 실학이 대두하게 되면서 주변 생활에 곳곳에 관심이 많아지고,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 서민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떻게 우리나라 서민들이 잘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들을 등을 눈으로 관찰해서 그림을 그리게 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김홍도의 풍속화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거기다가 서양에서 많은 화법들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자, 태서법이 들어오는데 태서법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의 어, 서양 그림에 있는 명암법 있죠. 음, 밝고 어둡고의 명암법. 이것을 바로 동양에서는 태서법이라고 하는데 이런 태서법이 수용이 되면서 그림을 그려지기 시작해요. 자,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풍속화처럼 서민, 서민 생활을 반영하는 그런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거기다가 우리 서민들이 음, 따라 그리기, 그 대중 그림을 따라 그리기 시작하는 그런 민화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뭐 호랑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문 앞에 이렇게 붙여놓듯이 그런 민화들이 많이 발달을 하게 됩니다. 원래 이 민화라는 것은 궁정에서, 궁정에서 먼저 시작된 것인데 그것을 서민들이 따라 그리다가 보니까 서민들의 의식을 반영한 그림들이 많이 그려졌어요. 자, 그래서 민화도 형성이 되었고, 자, 우리가 음, 영정조 시대에 김홍도라는 작가가 우리가 아주 유명한 작가를 알고 있죠. 자, 김용, 김홍도 화가가 어, 영정조의 명을 받아가지고 어, 김홍도 너는 그림을 너무 잘 그리니까 지금 우리 서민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내가 한번 보고 싶다. 그것을 직접 가서 볼 수는 없으니 네가 그림으로 그려오너라. 이렇게 명을 받게 돼요. 그래서 김홍도가 실제로 실제로 이 먹과 이런 종이, 화선지를 들고 밖으로 나가서 몰래 몰래 숨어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보고 관찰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한 게 바로 어, 아주 아주 유명한 풍속화라고 할 수 있어요. 자, 풍속화의 대표적인 것으로는 김홍도의 씨름도 이런 것도 있죠. 그리고 서당 이런 것도 있죠. 자, 여러분이 이런 그림은 어, 뭐 중학교 때부터 많이 봐왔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김홍도의 씨름도 같은 경우에도 어, 서민들이 씨름을 하고 있는 그 장면을 그대로 김홍도가 관찰해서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시민들의, 아, 서민들의 아주 뭐 생동, 생동적인 표정이나 그리고 뭐 희노애락 등이 그림에 다 반영이 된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어떻겠어요? 그림들이 매우 활발하게 그려지고 이런 것들을 영정조님께서 보고 어, 더 많이 그림을 그려오게끔 이렇게 붐을 일으켰기 때문에 조선 후기의 미술은 아주 번성을 해, 하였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 중에서도 가장 번성을 했던 것이 바로 진경산수화인데요. 자, 진경산수에 대해서 다음 장에서 보겠지만, 자, 우선 진경산수라는 것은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안견파 화풍을 얘기했을 때 관념산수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나요? 음, 관념산수가 뭐였어요? 그렇죠. 머릿속에 그냥 상상하는 그림을 그리는 것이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실경산수랑 비교를 했었어요. 그쵸? 관념산수는 머릿속에 있는 것을 그리는 거. 그런데 실경산수는 실제로 존재하는 경치를 보고 그리는 거라고 했어요. 자, 근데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진경산수라는 것인데요. 이 진경산수는 어, 앞에 지금 실경산수와 아주 비슷하지만 다른 점을 가지고 있어요. 자, 실경산수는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지금 우리 이렇게 경남외고의 이런 학교 풍경을 그릴 때 보이는 대로 그냥 그리는 것을 실경산수라고 하고요. 자, 진경산수라는 것은 무엇이냐? 앞에 보이는 대상을 그리긴 그리되 자신의 그런 감정과 사의성을 담아서 그림에 표현해내는 것을 진경산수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세 가지를 봤던 게 관념산수, 그 다음에 실경산수, 그리고 진경산수가 있는데, 어, 실경산수에서 사의성을 담은 것이 바로 진경산수다. 자, 이런 진경산수는 조선 중기에도 없었고요. 조선 후기 때 이렇게 영정조 시대에 문화예술이 부흥을 하게 되면서 이런 진경산수가 아주 급속도로 발달을 했다는 점입니다. 자, 이런 것은 아주 아주 중요하겠죠. 우리나라 미술 역사에서도 가장 중요한 터닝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조선 후기 때의 진경산수, 그리고 우리 아까 얘기했던 풍속화, 이런 것들은 아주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진경산수화입니다. 자, 우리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실제하는 경치를 사생한 그림을 아까 뭐라고 했죠? 어, 실경산수화라고 했죠. 그런데 조선 후기에는 실경보다는 진경이라는 용어를 즐겨 썼다. 여기에서 진은 산수를 생물로 생각을 했을 때 겉모습을 포함해서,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눈으로 보는 산수를 포함해서 그 산수가 지니는 그런 정신, 어, 우리가 아까 말했죠. 사람들의 감정, 내 감정이나 그런 사의성을 담아서 그림을 표현하는 것을 바로 진경산수화라고 합니다. 자, 진경산수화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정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정선에 금강전도가 있습니다. 금강전도는 뭐겠어요? 그렇죠. 금강산을 보고 그림을 그린 것입니다. 자, 이 금강전도의 특징을 먼저 알아볼게요. 자, 일단 원형 구도라는 것은 바로 딱 알 수 있겠죠. 지금 금강산이 이렇게 원형에 압축되어서 그림을 그려진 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암산과 토산의 대조라고 했는데, 자, 글자상으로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뾰족뾰족한 암산과 그리고 어, 흙이 많은, 흙이, 흙이 많은 토산의 대조를 보이면서 흙과 백의 대조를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부관법이라고 했는데 부관법을 잘 모르는 친구들은 들어보세요. 자, 새가 이렇게 위에서 날아다니면서 밑을, 밑에를 이렇게 조망하듯이 그림을 그렸다고 해서 부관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부관법을 사용해서 지금 아주 넓은 금강산일 텐데 이것을 한 폭의 그림에 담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부관법을 사용했고 그리고 원형 구도로 아주 넓은 면적을 그림에 담았어요. 이런 것들도 바로 정선의 독장, 독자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토산의 표현에 보면 피마준, 피마준이라고 하는 것은 기법 중에 하나인데요. 마 껍질을 벗겨내듯이 그림을 그린다고 해서 피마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피마준과 그리고 미점준, 우리 뒤에 가서 미점준에 대해서 한번 배울 거거든요. 미점준이라는 것은 무수히 점을 반복해서 많이 찍어서 태점을 표현한 방식을 말해요. 자, 그렇게 그린 반면 또 암산에는 어때요? 아주 가늘고 날카로운 이런 수직준, 수직으로 내리 긋는다 해서 수직준이거든요. 그리고 수직준과 상악준 이런 것들을 구사하여서 싸, <coughs> 산들이 지닌 특성과 그런 다양함을 능란하게 구사를 한 점이 또 특징이기도 해요. 자, 그리고 정선에 아주 영향을 많이 받은 제자인 강희언의 인왕산도가 있습니다. 자, 이 인왕산도는 진짜 실제 하는 인왕산을 보고 그림을 그린 건데요. 서울에 인왕산이 있죠. 자, 선생님이 직접 인왕산에 간 적이 있었는데 정말 멀리서 봤을 때 이 인왕산도 그림이 아주 예전에 그려진 그림이지만 그 인왕산의 이미지를 그대로 빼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정말 너무 신기했는데, 자, 이 강희언이라는 사람도 인왕산의 모습을 이렇게 관찰을 해서 그림을 그린 다음에 그 속에 자신만의 사의성을 담아서 그림을 진경산수를 그렸어요. 자, 이 인왕산은 인왕산도는 늦은 봄에 도화동에 올라서 바라본 인왕산을 보고 그림을 그린 것이고요. 여기서는 우리가 기법을 알고 가야 돼요. 우리 그 전에 자꾸 기법, 기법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었죠. 뭐 부벽준이라든지 아까 얘기했던 피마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한데, 지금 여기서 지금 동그라미 위에 보면 적묵법이라고 돼 있어요. 자, 이 적묵법은 어, 쌓을 적이라고 해서 묵, 먹을 막 계속 계속 쌓아서 아주 많이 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진하게 나오겠죠. 지금 이 인왕산의 봉우리가 아주 진한 걸 볼 수 있죠. 자, 여기서 바로 기법이 적묵법이 사용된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옆에 오른쪽 밑에 동그라미를 보면 피마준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맨 끝에 오른쪽에 선생님이 이미지를 딱 가져온 거 있죠. 어, 이렇게 많은 점을 어, 붓에 묻혀가지고 툭툭툭툭 계속 찍는 거야. 계속 찍어서 표현한 것이 바로 미점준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는 조선 말기까지 왔어요. 자, 이제 조선 말기에는 어, 아주 힘든 시기를 겪었죠. 어, 대내적으로는 안동 김씨의 세도정치, 그리고 대원군의 통상수교 거부 정책이나 그리고 개화파의 등장과 쇠퇴, 예수교, 예수교의 전래와 수난 등 아주 사회적으로 신분 격차가 많이 생기고 신분 제도가 동요를 하게 되면서 어, 우리 잘 알고 있는 동학운동이 일어나게 되었고요. 대외적으로는 병인양요, 신미양, 신미양요, 운양호 사건 등 열강의 끊임없는 이런 침범으로 인해서 국가가 사회, 그 국가와 사회가 굉장히 어지러운 시기였어요. 자, 이런, 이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 우리가 지금 조선 후기 때 발달했던 우리 독자적인 특징이 뭐였어요? 진경산수화였죠. 어, 진경산수화와 풍속화가 쇠퇴를 하게 됩니다. 쇠퇴를 하게 되고 김정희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게 돼요. 자, 김정희도 정선만큼이나 아주 중요한 사람인데 이 김정희라는 사람은 어, 다시 옛날로 돌아가자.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우리 그 중국에 있었던 그런 문화를 그대로 다시 따라 그려야 된다. 어, 우리나라 특징이 아닌 중국의 문화를 그대로 그리는 것만이 우리가 다시 대자, 이, 이 사회를 되돌릴 수 있는 기회다라고 얘기를 해서 남종화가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조선 말기에는 아무래도 우리 지금 이색적인 우리 그런 진경산수를 그리는 것도 있지 않았고 풍속화도 그려지지 않았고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서 엄청 복고적인 그림으로 인해서 딱딱하고 어, 쉽게 말하면 조선, 아, 하, 중국의 화풍을 그대로 다시 답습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자, 그 중에 바로 이 김정희의 세한도가 있는데요. 자, 이 세한도 보면은 우리 지금 앞에서 봤던 진경산수와는 무척 다른 것을 볼 수 있죠. 어, 옛날에 그런 고법을 사용해서 그린 것 같고 그림이 조금 딱딱하고 이렇게 옛날 그림, 옛날 중국 그림과 같은 느낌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 김정희는 역관이었던 이상적에게 그려, 그려서 선물하려고 했던 그림이에요. 자, 이상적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제주도에 유배 가 있을 시절에 어, 자기를 끝까지 배신하지 않고 제주도로 책도 보내주고 편지도 보내주고 이런 모습에 감동을 받아서 이상적에게 그림을 그려서 주기 위한 용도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지금 한 채의 집과 옆에 지금 어, 나무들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나무가 오른쪽 나무는 지금 되게 오래된 나무처럼 보이죠. 오래된 이런 고목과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막 새파랗게 이렇게 나무가 생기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늙은 고목을 김정희 자신으로 비유를 한 것이고 왼쪽에 있는 이렇게 새파랗게 나는 나무들 있죠. 이것을 감사했던 이 역관 이상적을 뜻하는 것으로 비유를 해서 그림을 그렸어요. 자, 그래서 어, 이 세한도는 어, 아주 물 붓에서 물기를 쫙 빼서 아주 붓, 얼마 남지 않은 먹으로 그린 듯한 이런 갈필과 검묵을 사용하여서 표현을 하였고요. 김정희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갔다고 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관념산수, 우리 아까 기억나죠? 어, 머릿속에서 상상하는 그림, 내 머릿속에 있는 정신적인, 인, 정신에 있는 그런 그림을 그렸다고 했는데 이런 것으로 바로 다시 복고를 하여서 관념산수로 내면의 정신을 중요하는 시서와 일치의 극치를 보여주는 문인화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세한도 또한 어, 우리 비문학 지문이나 이런 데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놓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조선 말기에 어, 정선 이후에 대표적인 사람으로 정선 다음으로 중요한 사람이 있어요. 바로 조희룡이라는 사람인데요. 어, 조희룡은 정선의 영향을 받기는 했지만 자신만의 조금 독자적, 독자적인 그런 미술 스타일을 보여준 사람이에요. 지금 이 매화서옥도를 보면 이게 왜 매화서옥도냐. 자, 매화를 아내로 삼고 학을 아들로 삼아 전원에서 은거하면서 살고 싶어 했던 중국의 북송대의 임포의 고사를 그대로 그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 그리는 법에 있어서는 조희룡만의 특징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 어, 일단 독특한 설치법. 음. 설치법이라는 것은 뭐 터치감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조희룡의 그림 보면 되게 독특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백호분으로 이렇게 막 휘날리듯이 백매를 표현을 하였고, 그리고 아까 앞에서 봤던 김정희가 창안했던 추사체라는 것이 있는데 그 추사체의 필법으로 매화를 그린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서옥에 앉아서 있는 서, 선비가 책상에 앉아가지고 무엇을 공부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그림으로 그린 것이 바로 매화서옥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조선 말기까지 그림을 쫙 한번 살펴보았어요. 그쵸? 어땠나요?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이제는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고 하니까 선생님이 조금 수준을 높여서 설명을 했어요. 자, 혹시 어려운 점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다음 주에는 서양미술사 수업을 선생님이 준비를 할 거예요. 아니, 다음 주가 아니고 그 다다음 주에 원격 수업을 할 때. 자, 그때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자주 봤던 그림들, 음, 우리가 대표적으로 어, 많이 접했던 그림들이 나오긴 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미술사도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 오늘 이론 수업을 해줬고요. 어, 다다음 주에는 서양미술사에 대해서 한 번 더 배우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다음 주에 수업은 우리 지금 젠탱글 하고 있던 거 있죠? 어, 젠탱글 하고 있던 거 바로 이 주차 수업 들어갈 건데, 어, 저번 시간에 외곽선 거의 따고 안에 그림은 거의 다 그린 것으로 선생님이 대부분 진도가 그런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 여러분이 이제 제대로 하려면 뭐, 뭐 컴퓨터용 사인펜이라든지 그 다음에 네임펜이라든지 아니면 마카 이런 것들 자유롭게 들고 오면 돼요. 들고 와서 그림을 그려야 조금 더 진도가 빨리 나가겠죠. 그래서 그거 준비물 잘 챙겨오길 바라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다다음 주 온라인 수업에서는 어, 오늘은 한국미술사를 봤는데 그때는 서양미술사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그냥 단순히 원격 수업이라고 해서 대충 흘려듣지 말고 조금씩 이런 지식을 넓혀가다 보면은 나중에 분명히 쓰이는 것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성, 우리가 성인이 되었을 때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미술사적인 지식 있죠. 어, 이런 것들은 꼭 알고 성인이 되어야 어, 성인이 돼서도 조금 더 넓은 안목으로 이렇게 세상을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원격이라고 해서 대충 그냥 이렇게 띄엄띄엄 넘겨서 듣지 말고 어, 조금은 그래도 짧은 시간이지만 이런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미술 작품을 보고 어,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오래 기억을 하고 어, 다음에 그 작품을 봤을 때 아, 이거 이런 내용이 있었다 이런 정도만 알 수 있으면 되니까 어, 그런 것들 조금 유념해서 수업을 들어주길 바래요. 자, 그러면 다음 주에 어, 학교 미술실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도록 합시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